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요즘은 거의 운빨이라고 하거든요. 운이 있으면은 가능하고 아니면 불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자, 과거에 온라인 최적화란 뭐라고 했냐면요. 어, 하루에 방문자 수가 최소 천 명 이상. 최적화는 하루에 방문자 수가 <clears throat> 천 명 이상이 매일 들어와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걸 예전에 뭐 일 차, 뭐 이 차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했는데, 백 명은 솔직히 글 백 개가 있다 쳐보세요. 글 백 개가 있다. 한 명씩만 봐도 되잖아요. 백 명이. 과거에는 뭐 몇 차라고 불렀어요. 지금 뭐 그렇게 말하지도 못하겠지만. 그리고 어, 간단하게 이제 그러면 왜, 왜, 왜 마케팅 방송을 하냐. 자, 이찬이가 아니 뭐 마케팅 교육, 교육을 해준 데가 있는데요. 해주는 곳들이 많은데, 첫 번째로 너무 비싸요. 두 번째로 진짜 소수만이 돈을 벌어갑니다. 근데 이것도 뭐 월 뭐 몇천 이런 거는 좀 거의 없고요. 거진다 뭐 한 백오십, 이백, 삼백, 사백, 그러니까 오백만 원 넘는 분들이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많았었는데, 다른 곳 같은 경우는 교육비가 굉장히 비싼 데는 뭐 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백만 원이 넘는 데도 있고, 뭐 삼백만 원 넘는 데도 있고, 이백만 원이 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백만 원, 뭐 오십만 원도 있겠죠. 근데 지금 뭐 싸게 파는 데는 말 그대로 싸니까 기본만. 비싸게 판다고 잘한다고 맨날 잘한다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교육해 준 건 이천십육 년도 어, 모든 툴이 바뀌기 전, 모든 툴이 바뀌기 전에 마케팅 교육이에요. 삼백만 원 주고 왜 지난 걸 왜 배워요? 배울 필요가 없는데. 맞잖아요. 자, 무료로 교육을 해준다. 무료 강의라는 게 어딜 가나 있습니다. 뭐 제가 어, 원래 원래 하는 일 자체도 금융 쪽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주식 전문가를 또 했고요. 뭐 지금도 학원 있는데 대외적으로는 많이 안 하고 있어요. 왜 무료를 하냐? 무료를 했을 때 미끼를 던져요. 무료 강의는 자, 가게 되면 미끼를 던지고 그 미끼를 무는 사람은 돈을 내겠죠. 그게 무료 강의의 의미인데, 솔직히 무료 강의는 거의 도움될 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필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뭐 이백만 원짜리 갖고 사백만 원이면 되나요? 제작가가 뭐 저 많이 본 것 같은데 말씀드렸잖아요. 작년 거 들어서 뭐 할 거예요? 사백만 원짜리라도 들을 필요가 없지 않나요? 저 같으면 그 돈 굉장히 아까울 것 같은데. 맞죠? 교육거리 만들면 되잖아요. 교육거리 만들면 됩니다. 무엇이든지 만들면 됩니다. 뭐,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좋다. 뭐 이건 이렇게 하면 좋다. 당연하죠. 당연히 그렇죠. 자, 이천이가 왜 방송을 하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저의 무료 강의는 아주 기초부터, 그 다음 이천십육 년 최적화, 아까 이천십육 년 그 간단하게 이천, 이번에 바뀐, 이번에 바뀌게 끼게 된 마케팅 이전까지를 자, 무료로 가르쳐 드립니다.
똑같아요. 저도 뭐 저한테 크게 필요 있진 않으니까. 하지만 제 기초 강의는 필요한 것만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준비하는 과정을 좀 잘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뭐 이것만 따라하면 된다라는 거는 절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차근차근 기초를 좀 많이 다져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기초를 다지는 과정이 제가 방송을 하는 과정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